대부분의 여자들은 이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남자에게 무조건 안달이 납니다. 첫 번째, 해명하거나 변명하지 않는다. 이 개념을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던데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어떤 여자가 봐도 분위기 있는 남자가 되시려면 반드시 매력적인 말투와 그것에 맞는 템포를 가지고 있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요즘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여자를 만나게 되었을 때 너무 빠르거나 성급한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말을 하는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서 말투도 매력적으로 나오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한마디로 여자가 하는 말 한마디에 너무 쓸데없이 과한 의미를 부여하면서 일일이 다 답변을 하려고 들거나 매번 해명하고 변명하기 바쁩니다. 저렇게 행동하게 되면 절대 여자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분위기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즘 여자를 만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자가 하는 말을 자연스럽게 넘길 줄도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빠 전 여친은 나보다 예뻤어? 라고 여자가 물어봤어요. 그랬을 때 대부분은 저 질문에 대한 답을 어떻게든 그녀가 기분 나쁘지 않게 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말이 빨라지고 변명하듯이 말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자를 좀 아는 남자들은 저런 질문에 딱히 답을 해주지 않습니다. 솔직히 저건 여자가 거의 대놓고 남자를 테스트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냥 아이 컨택 후에 살짝 미소를 지어주면서 넘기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면 여자는 여러분들의 저런 행동에서 무조건 여유 있는 분위기를 느끼게 되고 다시는 저런 질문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은연중에 나오는 행동. 남자의 분위기를 결정짓는 가장 큰 요소는 바로 그 남자의 평상시 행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행동은 의도와 목적을 갖고 행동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진짜 자연스럽게 은연중에 나오는 행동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카페에서 처음 만난 여자랑 대화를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어떻게든 대화를 이끌어가고 재밌게 해줘야 한다는 마음에 모든 초점과 신경이 오로지 여자한테만 맞춰져 있게 됩니다. 바로 저러한 마인드를 버리셔야지만 여러분들의 행동에서 여자가 좋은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저런 생각을 버리고 여자를 마주하게 되면 대화를 나누다가 살짝 정적이 생겨도 여러분들은 절대 조급해하거나 성급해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핸드폰도 한번 보게 되고 밖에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한 번쯤 쳐다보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저런 행동을 보고 여자는 진짜 여유 있는 남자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히려 여자가 안 달라서 조급해지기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여자를 만나기 전에 하고 가는 마인드 컨트롤 한 번이 여러분들의 분위기를 결정짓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결국 대부분의 여자들이 분위기 있다고 생각하는 남자는 저렇게 은연중에 나오는 여유 있는 태도를 반드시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 세 번째, 어울리는 스타일. 이것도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던데 끝까지 들어보세요. 솔직히 처음 만났을 때의 첫인상이 그 사람의 분위기를 어느 정도 결정 짓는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자가 처음 딱 보자마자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보고 분위기 있다라고 느끼게 만드는 건 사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건 바로 멋지게만 꾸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고 어울리는 스타일로 하고 다니는 것입니다. 근데 너무 당연한 개념인 것 같아도 정작 저렇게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서 하고 다니는 남자들이 진짜 많이 없습니다. 그냥 요즘 남들이 다 하고 다니는 스타일이라고 하니까 똑같이 따라하고 다니기 바빠요. 그러니까 매번 여자를 만났을 때 분위기 있는 남자라는 이미지를 가져가지를 못하는 거죠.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찾는 것, 그게 바로 여자한테 분위기 있는 남자로 보이는 가장 빠르고 쉬운 지름길이라는 걸 꼭 기억하고 여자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간다는 게 그렇게 간단하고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하게 도전해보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